안녕하세요.
저희는 정수예요.
저희는 민주.
안녕.
안녕.
유미?
다현이에요. 안녕.
Hi hi.
여러분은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잘 받는다고 생각하시나요?
음, 평상시 어떨 때 받아요?
저는 그냥 사소한 일에도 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일상생활에서 그냥 항상 느끼는 모든 것들에 <laughs> 스트레스를
음. 어, 굉장히 추상적으로 두리뭉실하게 말하시네요.
음, 음,
저는 되게 긍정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.
음, 음, 그치.
<laughs>
어, 욕할 뻔했어. <laughs>
뭐라 해야 되지? 그 사람들의 본 성격이 눈에 다 보이니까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해야 되나?
맞아. 맞아, 맞아.
인, 인간관계 같은 거에 스트레스 많이 받는 편인 것 같아요.
좀, 맞아.
그러면 지금부터는 스트레스 진단 검사를 진행할 건데요.
지난 한 달 동안 일상의 일들이 자, 당신의 생각대로 진행되고 있다는 느낌을 얼마나 경험하셨습니까? 사인 것 같아요.
음, 저도 사? 나름 착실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.
뭔 일을 하려고 계획을 해놔도 잠들어 버려요.
아,
그래서
맨날 자잖아. 집에 가면 맨날 자고 있어.
<laughs> 그래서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.
지난 한 달 동안 당신이 꼭 해야 하는, 꼭 해야 하는 일을 처리할 수 없다고 생각한 적이 얼마나 있습니까? 오호라.
저는 제가 할 수 없는 일을 맡지 않아요.
아, 현명하다.
<laughs> 그렇게, 그렇기 때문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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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그치? 자기 그 그릇이 안 되면은 처음부터 하지 않는 거야.
맞아, 맞아. 신경이 예민해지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느낌을 얼마나 경험하셨습니까?
삼? <laughs> 매우 자주 하기엔 좀 너무 그런 것 같고.
삼? 어.
특히 보고서 쓸 때만 새벽에 이게 할 때가 너무 힘들어요.
음,
그때는 <laughs> 그때는 너무
네가 몰아서 하니까 그렇지. <laughs> 이거야.
맞아. 솔직히 저도 좀 예민한 편이어서 저도 삼?
완전.
일단 자주인데
음.
하루에 십 분씩 해봐. <laughs> 삼십 분씩이라도 해봐.
도와주던가.
아, 나는 다른 거 해야지.
도와주던가.
내 과제.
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일 때문에 화가 난 경험이 얼마나 있습니까?
저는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이에요.
계속이야.
저는 일? 화는 나지 않아요. 짜증만 날 뿐.
어, 좋은 성격이네요.
세상의 컨디션이라고 얼마나 자주 느꼈습니까? 일단 저는 전혀, 아, 거의 일! 일로 할게요.
어, 어, 어.
피곤을 달고 사는 거지, 이렇게.
매달고 살지, 맨날.
그치?
질문이 잘못됐네요.
네. 일상생활의 짜증을 잘 다스릴 수 있으니까. 아, 저는 영입니다.
음.
<laughs>
아, 이거 뭐 거의 사회 부적응자 상가요?
갑자기 막 벌레가 날아들어.
아, 저는 벌레 화 나요.
맞아, 얘는 잡는 편이에요.
때려잡는 편입니다.
<laughs>
<laughs>
일?
잘 다스릴 수 없으면 네, 일.
어, 짜증은 나지만 짜증을 느끼죠.
네.
<laughs> 어, 다스릴 수 없고 그냥 느껴요.
인생에서 중요한 일들을 조절할 수 없다는 느낌을 얼마나 경험하셨습니까?
저는 아직 느껴보지 못했다고 생각해요, 이거는. <laughs> 아직 없는 것 같은데?
아직까지 이럴 스트레스를 받을 나이는 아닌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다 했습니다. 결과를 알려주세요.
네. <laughs> 아,
정수의 점수는
어떡해, 기대돼.
무서운데요?
십팔 점으로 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.
진짜? 어머, 언니, 어떡해.
아, 근데 예상을 했는데 수치로 들으니까 굉장히
아, 하필 왜 십팔이래? <laughs> 두 분 다 동일하게 십육 점이 나왔는데요.
어?
우리, 어, 우리,
<laughs> 잘, 잘, 다르게 말했던 것 같은데?
십육 점은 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.
아, 역시나.
헐.
잠을 못 잤더니. <laughs>
헐.
네, 다음 민주의 점수는 십삼 점으로 비교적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.
오!
어, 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네요.
음, 그럼요.
아, 점수 이게 수치 열여덟이라는 걸 들으니까 <laughs> 좀 화를 줄여야겠다는 생각을 들, 들, 들고 그리고 제 건강을 위해서라도 스트레스를 좀 덜 받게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음.
제, 제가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있는지 솔직히 잘 몰랐는데, 이렇게 수치로 나오니까, 아, 나 이 정도 받고 있구나. 이런 느낌 들어서, 나한테, 나만의 시간을 좀 줘야 되는 느낌?
음. 약간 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, 나만의 방법을 좀 찾는 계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.
음, 좀 찾아.
그치?
핸드폰 그만 보고.
네, 그러면 구독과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안녕!
안녕!